오늘은 실내 동물원인 더 쥬에 다녀왔습니다. 실내라서 솔직히 별로 기대 안하고 입장했는데 와, 상당히 많은 동물이 있었습니다. 일단 예쁘게 꾸며진 로비엔 여러가지 기념품들이 가득했습니다. 쉴 공간도 카페도 있었고요. 예쁜 인형들도 있죠.
코볼. 고슴도치가 만약 털이 있다면 이런 느낌일까? 뭐야.
이렇게 요금은 요렇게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작부터 눈에 많이 익은 파충류들이 보였는데요. Kingsnake, 렉리스 리자드랑 day gecko, 카멜레온 등등 거대한 pixie frog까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귀여운 포유류 동물들도 많았어요. 어우, 자는 거 봐. <laughs> 스컹크 발 보세요. 저거 봐. 꿈틀꿈틀하게. 어우, 야, 얘 잘생겼다. 어, 어우, 하품하냐? 아우. <laughs> 근데 뭐 동물들이 다 자기만 하냐? 정신사납게 움직이는 요 녀석은 티모와 품바 애니메이션에서 나온 티모 모델인 미어캣입니다. 하루 종일 경계태세죠. 저번 파충류 카페에서 보여드린 retic python보다 훨씬 더 거대한 retic python을 보고 입이 떡 벌어졌는데요. 여자친구를 잡아먹을 수 있을 듯한 엄청난 크기가 압도적이었습니다. <laughs> 징그러. 넌 누구길래 그렇게 쳐다보냐? 아, 요 녀석 후르트링 파는 새 아니야? 응? 많이 팔아. 사납기로 유명한 악어 거북에 화려하게 생긴 새들이 오손도손 지들끼리 있어 너무 귀여웠습니다. 어, 너도 자냐? 응, 어, 다리가, 응. <laughs> 저러면 팔절일 텐데. 야, 금값만큼 비싸다는 singleback skink가 두 마리나 있네. 와, 예쁘고 멋진 동물들 덕에 동심으로 돌아가 재밌게 구경하고 돌아다녔네요. 자, 그럼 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삼 층 올라가자마자 잉어들이 미친 듯이 사람을 반기네요. 야, 이거 완전 조의 영역 아니야? <laughs> 이 옆에 있는 카운터엔 여러 동물들한테 줄 수 있는 먹이 체험을 판매하는데요. 물론 저희는 패키지를 샀고요. 카운터 옆엔 코아티라는 너구리같이 생긴 애가 기다리는데요. 이 녀석도 먹이 체험을 할 수 있었고 그 옆엔 엄청나게 큰 거북이가 있었습니다.
와, 진짜 크다.
그 옆으로 넘어가면 새들이 가득가득한 곳이 나오는데요. 앵무새들이 와르르 날아와 손 위에서 먹이를 먹는 모습이 정말 귀여웠습니다.
오빠 어깨에 앉았어.
그리고 중앙엔 닥터피쉬가 있는데 닥터피쉬는 체험이 무료였습니다.
자, 해봐.
나도, 나도, 나도. 이거 맞아.
다 절로 가는데? 아, 은비손 별로 안 좋아한다.
어떻게 봐. 어, 가만.
가장 큰 유리 사육장엔 커다랗고 예쁜 앵무새들이 있고
개껌? 뭐야 저거?
또 한쪽엔 예쁜 새들에게 먹이를 줄 수 있는 체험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 곰고양이라는 빈투롱이라는 녀석은 엉덩이에서 버터향이 난다는데, 아, 귀엽게 생긴 게 엉덩이에서 좋은 냄새까지 나네. 그럼 이제 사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예쁜 눈을 가진 알파카들이 반겨주고 있었는데요. 요 녀석들한테 함부로 대하거나 먹이를 들고 약 올리면 침을 뱉어버린다 합니다.
얘 너무 가까이 가면은.
여러분, 겁먹지 말고 먹이 바로바로 주세요.
저기 있다, 티켓.
<laughs> 얘 얼굴 너무 이쁜가 봐. 야, 안녕. 안녕. 야, 응답 좀 해줘. 안녕. 어머, 북실북실해. 우와, 북실북실해. 용용용용용용용용. 바구니에 넣어주래.
바구니 넣어주고 싶어. 바구니 넣어주고 싶어.
몰래 줘, 몰래.
어, 여기, 여기. 몰래, 몰래.
그리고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카피바라인데 진짜 너무 좋아합니다.
콧구멍 봐라.
카피바라는 듣던 대로 엄청나게 순하더라고요.
냠냠냠.
일본에 갔을 때 본 적이 있긴 했지만 만지지 못해서는 아쉬웠는데 더쥬에선 쓰다듬어 봐서 너무 좋았습니다.
냠.
뇸뇸. 뇸뇸.
이거 토끼도 줘야 돼, 오빠. 오빠 여기.
근데 이 녀석 만지면 행동을 멈춰요. 보세요.
정지했어, 정지했어. 다시 떼봐, 떼봐, 떼봐.
자, 떼면은? 떼면은 또 움직여. 뇸뇸뇸뇸. 하지만 또 만지면?
<laughs>
<laughs> 귀여워.
다시 먹어, 다시 먹어. 어,
아, 약 올리지 마, 동물들.
어, 코에 묻었어.
아, 귀여워.
웃기죠?
귀여워.
또 영상에서 못 보여드린 다양한 동물들이 있으니까요.
만져보자.
한번 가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나머지 자세한 정보는 댓글로 물어보시고 더쥬 이벤트 설명은 더보기를 눌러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봐. 털 엄청 뻣뻣해. 근데 한번 만져봐. 괜찮아, 괜찮아.
케이드라이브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빠이빠이. 언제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잊지 마시고 눌러주신 다음에 다음 영상을 기다려주세요. 추천 영상이 옆쪽에 나오니까요. 그거 한번 클릭해서 봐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